안녕하세요. 가봄티비입니다. 오늘은 나인원 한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인원 한남은 각 세대 간의 거리가 멀어 세대 간의 간섭 없이 프라이빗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녹지율을 높여 도심 속 공원처럼 조성되어 순환 산책로를 비롯해 다양한 녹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마스터룸과 붙어있는 서재입니다. 서재와는 미닫이 문으로 분리되어 있으며 좋은 채광과 한적한 풍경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이태리 명품 브랜드인 몰테니 엔씨사의 가구가 시공되어 공간을 살린 실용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모던한 디자인의 와인셀러가 시공되어 있으며 다이닝 룸의 넓은 면적은 식사 공간의 자유로운 배치와 여유로운 식사 환경을 제공합니다. 거실의 탁 트인 공간을 바라볼 수 있는 주방은 요리를 하는 사람에게 있어 또 다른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주방과 이어진 보조 주방은 요리의 냄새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다양한 크기의 신발장과 빌트인된 스타일러는 외출 준비를 한결 가볍고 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일만 칠천여 평의 넓은 대지 면적에 삼백사십일 세대라는 적은 구성으로 마치 전원생활과 같은 여유로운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입주자 전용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은 입주자분들의 삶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해당 집에 대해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봄티비로 연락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